일 년에 노트 한 권도 못 채우던 제가 몇 년 전부터 사백 페이지짜리 노트 한 권을 채우기 시작했고, 올해는 총 네 권을 채우는 엄청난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꾸준함은 기본이고 일 년에 한 권은 채울 수 있는 제가 했던 이 유익한 경험을 여러분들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세 가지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첫째는 나에게 맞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어떤 방법이 맞을지 몰라서 제가 개발한 열아홉 가지의 일기쓰기 방법을 담은 이 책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노트입니다. 페이지 수는 많지만 가볍고 쓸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부드러운 필기감의 고급 노트를 준비했고요. 여기까지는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하지만 제가 진짜 폭발적으로 기록량을 늘릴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결이 맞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세 번째는 커뮤니티입니다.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서로에게 영감이 주는 것들을 공유하고 나누는 기록 커뮤니티를 준비했습니다. 기록의 재미와 그 가치를 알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시도했던 것들을 나열해 보자면요. 첫 번째는 전자책이었고, 유튜브, 그 인스타그램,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 전시회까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올해 정말 많은 시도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록을 정말 자기 생활에 갖고 와서 쓰는 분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재미있고 꾸준하게 쓸 수 있는지를 연구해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얻은 결론은 꾸준하게 쓰지 않고는 못 배기는 그런 환경 자체를 만들어 버리자라는 거였습니다. 그간 제가 소개한 다양한 기록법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영상에 다 담지 못했지만 전하고 싶었던 기록에 대한 노하우를 담은 책을 만들었습니다. 올해 오월 첫 기획을 시작으로 뜨거운 여름과 가을을 지나 혹독한 겨울이 되어서야 탄생한 이 책은 이제 기록을 시작한 분들, 기록을 어느 정도 해봤지만 본인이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 길을 잃은 것 같은 분들을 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우선 책의 간단한 목차를 살펴보면요. 일 장은 가장 기본적인 일기의 목적과 형식, 그리고 소재에 따른 구분을 좀 해놨습니다. 처음 쓰는 분들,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일 장부터 참고하시면 되고요. 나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쓴다, 그냥 방법들을 좀 다양하게 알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장과 삼 장을 통해서 다채로운 방법들을 좀 쭉 익혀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 장은 계속 쓰는 여섯 가지 방법이라고 그래서 꾸준하게 쓸 수 있는 이야기들을 담았고, 그리고 이 이야기 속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동안 써오면서 느꼈던 저만의 슬럼프, 저만의 기쁨, 또 저만의 어떤 다양한 인사이트를 좀 에세이 형식으로 담은 장입니다. 또 저의 생각만 넣는 것은 단편적인 지식이 될 수 있으므로 팟캐스트로 초대했던 기록을 많이 해오신 분들의 그 인터뷰 내용을 좀 압축해서 이렇게 담았습니다. 총 네 분을 담았고요. 그래서 이 책은 저에겐 졸업 논문과도 같은 책입니다. 그간 제가 공부한 것들, 경험한 것들을 다 한데 섞어서 이 책에 담았으니까요. 그래서 이 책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기록법을 한층 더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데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일기를 재밌게 쓸 수 있는 노트입니다. 이 노트의 이름은 베러미 도트고요. 베러미 도트를 기획한 의도는 첫째, 한 권에 최소 육 개월, 최대 일 년은 담을 수 있는 넉넉한 페이지를 갖고 있어야 한다. 그러면서도 무게는 가벼워야 한다. 그러면서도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는 비움의 미학이 있어야 한다. 제가 최근 몇 년간 이 몰스킨 Expanded 노트를 쓴 이유는 삼백 페이지 이상이 되는 질 좋은 노트를 찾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이 노트의 페이지 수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노트 한 권에 담을 수 있는 다양한 카테고리, 감정, 감사, 아이디어, 회의, 독서 노트, 운동 일지까지 내 삶에 일어나는 다양한 카테고리들을 이 한 권에 다 담을 수 있죠. 하지만 삼백 페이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노트가 무거워진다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더불어 몰스킨은 만년필이 잘 받아주지 않아 번짐이 심했죠. 그래서 얇고 가벼우면서도 만년필은 잘 받아주는 그런 종이가 필요했습니다. 종이계에서 고급 종이로 알려진 토모에 리버 종이를 사용했죠. 이 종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삼백오십이 페이지임에도 이백팔십오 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몰스킨 Expanded 사백 페이지짜리 두께입니다. 페이퍼 아이디어스 이백 페이지, 이백구십 페이지 정도 되는 두께고요. 지금 이 노트를 보면 삼백오십이 페이지인데 노트가 거의 이 사백 페이지의 절반 가까운 느낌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얇습니다. 이 노트가 얇고 가벼운 것이 왜 중요하냐라고 하냐면, 무겁거나 너무 두꺼우면 노트를 가지고 다니기가 쉽지 않죠. 얇은 노트를 따로 들고 다니거나 메모지 같은 거에 써서 붙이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제가 이것저것 경험을 해보면서 느꼈던 건 이 한 권의 노트로 그냥 내 몸에 붙이고 다니면서 계속 쓰는 게 가장 편하고 꾸준히 쓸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내 일기를 보는 것에 대한 불안함을 갖고 계신 분들의 경우 그냥 가지고 다니면 그 불안이 해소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노트의 무게와 두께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노트의 경우 정가가 삼만 이천 원인데요. 토모에 리버라는 종이를 사용한 노트의 평균 가격대가 삼만 원 후반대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가성비가 있고, 거기에 구독자 할인 이벤트를 붙여서 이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삼만 원 후반대의 노트를 이만 원 후반에 만날 수 있다라는 가성비는 정말 좋은 구성이라 생각하고요. 게다가 펜클립, 피브이씨 커버, 책갈피 룰러, 토모에 리버로 된 미니 노트까지 드리니까 가성비는 확실하다 자부합니다. 이 노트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타사 노트와 비교하며 좀 제대로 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노트를 펼치면요, 제가 준비한 편지 한 페이지와 기록 꿀팁과 이 노트를 사용하는 방법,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키워드 작성법에 대한 그 기본 방식과 그 예시를 좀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바로 노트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갑자기 기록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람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났고 여러 장소에서 강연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꾸준하게 기록하지 못한다는 것의 가장 큰 원인은 이 활동이 혼자만 하는 내밀한 개인 활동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저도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유튜브를 하기 전 혼자 기록할 때는 기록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교류하면서 그들에게 받은 영감을 적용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제 스스로 실험하면서 제 기록량이 점차 늘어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느낀 이런 경험을 그대로 느껴드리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해 보다가 저와 항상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는 코코님과 함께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코코님도 노트 출시를 앞두고 계신데요. 이 카페를 통해서 코코님의 노트와 제 노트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의 커뮤니티를 만들 겁니다. 이 커뮤니티를 통해 서로 자신의 기록 노하우나 기록 고민, 그리고 각자의 삶을 공유하고 자존감을 낮추는 나쁜 비교가 아닌 기록의 다양성을 키우는 좋은 활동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정말 기록을 안 하고는 못 배기겠죠? 혹시 어떤 분들은 당신 책 팔고 노트 팔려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독서나 문구 시장은 대중문화 시장에서 그 규모가 너무 작은 소규모 시장입니다. 애초에 제가 돈이 목적이었다면 이런 시장에 관련된 채널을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이런 컨텐츠나 이런 제품들을 만들지도 않았겠죠. 제가 여러분들과 이루고 싶은 것은 단순히 무조건적으로 반복하는 꾸준함이 아닌 나에게 맞고 의미 있고 깊은 그런 꾸준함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맞는 방법인지도 모르면서 성공했다는 누군가의 말만 덜컥 믿고 일방적으로 따라하는 방법론이 아닌 더 빠른 길이라고 유혹해서 덜컥 들었다가 오히려 큰 좌절감만 맛보게 되는 단순한 성공팔이가 아닌 실수도 하고 상처도 받긴 하지만 오직 나만의 길을 찾아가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점점 더 성장하고 단단해지는 그런 꾸준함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커뮤니티를 만들고 그곳에서 우리가 서로 응원하고 좋은 영감들을 나누는 그런 건강한 모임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 책과 노트는 그런 모임을 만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징검다리입니다. 물론 저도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고 그래서 이 책과 노트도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장하고 배워가면서 더 나은 책, 더 나은 노트, 더 나은 커뮤니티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과 노트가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신 출판사, 제작사, 그리고 우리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결국 인생은 한 권의 노트이며 우리는 우리의 노트를 잘 채워나갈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다가올 새해에는 이 책과 노트로 여러분만의 인생을 잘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할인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더보기와 댓글을 통해서 꼭 확인하시고 혜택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내신 한 해와 여러분이 맞이할 새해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